매일 육식 위주로 먹다가 과일식 하니까 먹는 것 같지가 않아요. <laughs> 그래서 지금 굉장히 가벼워요. 몸이 너무 가벼우니까 배가 묵직한 맛이 없으니까 그런지 배가 안 고파도 왠지 먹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고구마를 구워서 하나 먹었는데 조금 덜해요. 괜찮아요. 좀 이따가 또 배가 약간 고파지면 찐계란도 먹을 거고, 요거 어저께 가마치 통닭에서 먹고 남은 거 가져왔었는데 요거 지금 데펴놨어요. 먹으려고. 한 조금만 먹어야지. 그리고 우리 딸이 오늘 아침 일어나면 떡볶이를 해달라 그랬거든요. 그래서 떡볶이를 할 준비를 해놨어요. 그러면 또 그거 좀 먹어야죠. 그래서 오히려 사실 먹기는 훨씬 더 먹는 것 같아요. 고기하고 채소만 딱 먹을 때는 배가 든든하니까 별로 먹고 싶은 생각이 없고 먹으면 안 된다 이런 생각이 좀 있는데, 이렇게 과일식을 하니까 그런 생각이 없어지고 편하게 먹게 돼요. 어떤 게 더 나을지는 모르겠네. 일단 거의 병행이라고 생각해야 되겠죠. 완전히 채식을 못하니까. 완전히 채식할 생각도 사실은 없고요. 고기 조금 먹고 채소 과일을 많이 먹는 식단 위주로 가고, 이제 그러다가 보면 밥을 좀 먹으면서 이렇게 채소 과일 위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식단을 약간 개선할 생각을 있는, 몇 년 동안은 키토제닉 한다고 기본적으로는 일단 육식 위주로 먹었거든요. 이제는 기본적으로 채식을 위주로 먹고 고기를 그야말로 7대3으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채식 70%, 육류 단백질 30% 정도. 여지껏은 그 반대로 먹었다고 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는 그렇게 바꿔보려고 합니다. 약간 또 이제 몸 똑같은 것만 계속 먹는 것보다는 바꿔주는 게 다이어트에도 좋다고 하거든요. 지금 다이어트 할 생각, 살을 빼겠다는 다이어트는 아니고, 몸을 유지하는 것만 해도 쉽지 않기 때문에 지금 제가 몸무게가 많이 나가는데 그래도 그걸 유지하는 것도 쉽지 않잖아요. 잘 먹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래서 지금 하여튼 그 유지를 하기 위해서라도 식단을 바꿔보려고 하는 거예요. 몸이 가볍기는 훨씬 가벼운데 몸속에서는 어떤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당분간은 채소 위주, 과일 위주. 제가 원래 옛날부터는 과일을 많이 먹었거든요.
그래서 과일 위주로 좀, 위주라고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과일을 좀 더 늘려보겠다, 먹는 양을. 과일은 당분 때문에 조금만 먹어야 된다고 계속 생각해왔거든요. 당뇨를 알고 나서부터. 근데 이제는 그런 생각을 갖지 말고 그냥 자연식에서 나오는 당분은 괜찮다는 이제 또 의견이 있으니까 나도 그렇게 믿고 싶고, 그래서 지금 그냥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진행 상황은 항상 유튜브에 올라가겠죠.